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Android에서 Microsoft 원격 데스크톱 연결법을 보여드릴게요. 컴퓨터에서 시작을 누르고 검색을 선택해요. 여기에 원격 데스크톱 설정을 입력해요. 여기서 제 것처럼 원격 데스크톱을 켜요. 여기서 접근 권한이 있는 사용자를 선택해요. 여기 계정 종류를 확인하세요. 사용자 계정 선택 후 Microsoft 계정 이메일과 비밀번호가 필요해요. 안드로이드 폰에 윈도우 앱을 설치해요. 앱을 열어요. 여기 플러스를 누르고 PC 연결을 선택해요. 자, 이렇게요. 이제 씨엠디로 가볼게요. 여기에요. 명령 프롬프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ifconfig 명령어를 입력해요. 이렇게요. 우리 아이피가 필요할 거예요. 아이피브이포 주소가 여기 있어요. PC 이름 자리에 이 아이피 주소를 입력해요. 각자 고유한 아이피가 있어요. 이로 시작하는 당신의 아이피 주소를 입력하세요. 이렇게요. 사용자 계정을 누르고 추가를 선택한 뒤 Microsoft 계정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요. 컴퓨터 이름도 입력하고 연결 버튼을 누르면 돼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히 가세요.